제칠 권 천칠백사십이 년 칠월부터 천칠백사십구 년 칠월 삼십 세에서 삼십칠 세. 두 해 동안 잠자코 참았으나 결심을 뒤엎고 다시 붓을 잡는다. 독자들이여, 부득이한 그 이유를 비판하는 일은 그만두어 달라. 읽은 뒤에 비판해 주기 바란다. 나의 조용한 청춘이 평탄했지만 꽤 유쾌한 생활 속에 대단한 장애도 대단한 행복도 없이 흘러간 것은 이미 보아온 그대로다. 이 평범함은 과격하면서도 약해 빠진 타고난 성격이 그렇게 만든 것이었다. 나의 성격은 성급하게 계획을 하다가도 쉽사리 낙담을 하고 만다. 충동적으로 정지 상태에서 뛰쳐나오나 피로와 기분 탓으로 다시 본래 모양으로 돌아간다. 그런 식으로 큰 미덕에서 벗어나고 큰 악덕에서는 더욱 떨어져서 한산하고 평온한 생활로 되돌아가게 되었다. 그런 생활을 위해 태어난 것이라고 절실히 느껴졌던 것으로 선이 되었던 악이 되었던 큰 일이라고는 어느 것 하나 끝까지 밀고 나가 본 예가 없었다. 얼마나 다른 광경이 곧 전개될 것인지 삼십 년 동안 마음이 기우는 대로 따랐던 운명이 다음 삼십 년 동안은 그것에 역행했다. 그리하여 환경과 성격과의 끊임없는 대립에서 큰 과오와 심한 불행과 그리고 역경을 오히려 영광인 것처럼 받아들일 수 있는 모든 미덕, 다만 용기만은 제외하고 생겨나는 것을 보시게 되리라. 제일 부는 단지 기억만으로 쓴 것이어서 많은 착오를 범했을 것이 틀림없다. 제이 부도 역시 기억으로서는 도리밖에 없으므로 사실과 다른 점이 어쩌면 제일 부보다 훨씬 많을지도 모른다. 천진과 평온 속에서 보낸 청춘의 감미로운 추억은 무수히 즐거운 인상을 남기고 지금도 계속 즐겨 이것을 회상한다.
내 인생의 후반기의 그것이 얼마나 달랐나 하는 것은 곧 알게 되리라. 그것을 생각한다는 것은 그것의 쓴맛을 다시 맛보는 것과 같다. 그런 달갑지 않은 회고로서 지금 경우의 쓰라림을 되새길 바엔 될 수 있는 대로 회고를 피하겠다. 그러면 가끔 그것이 효과가 있어 필요한 경우에도 이미 그런 것이 생각나지 않게 된다. 이렇게 해서 무사히 불행을 잊는다는 것은 운명이 내게 지워주려 하고 있는 불행에 대해 하느님이 내려주신 하나의 위로가 된다. 유쾌한 것만을 회상하게 해주는 나의 기억은 잔혹한 미래만을 예견하는 겁에 질린 내 공상에 대해 안성맞춤인 보충이 되는 것이다. 이런 저술을 계획할 경우에 기억을 보충시키고 길잡이가 되어줄 수 있게 모아두었던 서류는 모두 남의 손으로 넘어가 다시는 내 손으로 돌아오지 못할 것이다. 다만 한 가지 믿을 수 있는 충실한 길잡이가 있다. 그것은 쭉 계속되어 온 내 존재를 분명히 해온 감정의 연쇄로서 그것은 또 계속되어 온 감정의 원인 또는 결과가 되는 사건도 분명히 해준다. 나는 불행은 금방 잊는다. 그러나 잘못은 잊을 수가 없다. 좋은 감정은 보다 더 잊지 않는다. 그러한 감정의 추억은 마음에서 사라지기에는 너무나 귀하다. 사실을 빼고 적거나 날짜를 뒤바꾸거나 틀리게 쓰는 일은 있어도 내가 느낀 일, 나의 감정으로 했던 일에 대해서는 틀림이 없다. 그것이 중요한 것이다. 나의 고백록의 본래의 목적은 지금까지의 모든 처지에 있어서의 나의 내부를 정확히 알리는 일이다. 내가 쓰려고 한 것은 내 영혼의 역사다. 그러니까 그것을 충실히 쓰는 데는 아무것도 다른 메모가 필요치 않다. 지금까지 그렇게 해온 것처럼 자신의 내부로 돌아가는 것만으로 충분한 것이다. 한데 무척 다행하게도 어떤 한 기간에 있었던 일, 그 육, 칠 년에 걸친 동안의 확실한 자료를 나는 가지고 있다.
뒤페루시가 가진 원고에서 베낀 한 묶음이 그것이다. 이 편지는 천칠백육십 년으로 끝나 있으나 나의 에르미타즈 체제의 전기간과 이른바 내 친구라는 사람들과 나와의 대논쟁 시대의 전부가 들어있다. 그거야말로 내 생애 중의 기억할 만한 시기로서 다른 모든 불행의 근원이 된 것이다. 그보다도 훨씬 새로운 것으로 수는 극히 적지만 내 손에 남게 될 편지의 원고는 그 편지 다발에는 베껴서 넣지 않겠다. 다발은 그것만으로도 분량이 너무 많아서 아르고스들의 주의 깊은 눈을 벗어날 가능성은 있을 것 같지도 않으므로 그것은 베끼는 대신 이 책 속에 직접 싣기로 하겠다. 그로써 다소 진실을 밝히는 데 도움이 된다고 생각된다면 비록 자신의 이익이 되든 해가 되든 상관없다. 내가 고백을 하고 있다는 것을 독자들이 잊고 변명을 하고 있다고 여길 걱정은 없으리라 생각하기 때문에. 그러나 또 독자는 진실이 내게 유리한 말을 할 때도 그러한 진실에 내가 입을 다물기를 기대해서는 안 된다. 그리고 이 제이 부는 이 진실이라는 점만이 제일 부와 공통되며 사실의 중요성이란 점에서만 제일 부보다 낫다. 그것을 제외하면 모든 점에서 떨어질 뿐이다. 제일 부는 우튼에서 혹은 트리성에서 유쾌하고 즐겁게 쉬어가면서 썼으므로 되살리지 않으면 안 되었던 회상의 전부는 그것과 같은 정도의 새로운 즐거움이었다. 나는 계속 새로운 기쁨을 맛보면서 옛날로 돌아가고 마음 내키는 대로 붓을 움직일 수 있었다. 오늘날은 나의 기억력도 머리도 둔해져서 변변한 일은 거의 아무것도 할 것 같지가 않다. 슬픔으로 가슴을 조여가면서 억지로 이 일에 착수를 한 데 지나지 않는다. 이 일은 불행과 사람들의 배신과 불신과 비통한 회상만을 내게 안겨줄 뿐이다.
앞으로 이야기하지 않으면 안 될 것을 시간의 어둠 속으로 묻어버릴 수가 있다면 세상에서 아낄 것이 아무것도 없다. 이리하여 마음에도 없는 말을 부득이 하게 된 위에 나는 몸을 숨기고 갖은 수단을 써서 사람 눈을 가릴 연구를 하며 게다가 내 천성과는 가장 거리가 먼 일들에 몸을 담지 않으면 안 되게 되어 있다. 그 밑으로 내가 있는 이 천정에는 눈이 있고 나를 에워싼 벽에는 귀가 있다. 악의에 차서 잠시도 눈을 떼지 않는 밀정과 감시원에게 포위되어 불안스럽고, 불안스럽고 마음이 들떠 있는 나는 재빨리 종이에 토막진 몇 마디를 아무렇게나 써갈린다. 정리는커녕 다시 읽어볼 틈도 없다. 내 주위로 계속 대규모의 방책을 둘러치면서 여전히 어느 틈으로 진실이 새어나가지는 않을까 하고 줄곧 겁을 내고 있다는 것을 나는 안다. 그런 진실을 세상에 털어놓으려면 어떻게 하면 좋은가? 성공한다는 희망은 거의 없지만 나는 그것을 시도해본다. 이런 상태로서 상쾌한 그림이 그려질 것인지, 사람을 끌어당기기에 충분한 채색을 할 수 있을 것인지 판단해 주기 바란다. 그러므로 나는 이것을 읽으려는 사람에게 일러두고 싶다. 만일 한 인간을 완전히 알고 싶은 욕망과 정의와 진실의 진지한 사랑이 없으면 이것을 읽어가도 심심풀이가 될 만한 것은 하나도 없다고. 제일 부에서는 레샤르메트에서 최후의 공중 누각을 쌓고 내 기보법을 확실한 행운인 것처럼 생각했기 때문에 이어코 보배를 얻어서 본심으로 돌아선 엄마 앞으로 가지고 돌아갈 생각으로 미련을 남기고 내키지 않는 마음으로 파리로 떠나는 것에서 붓을 놓았다.